맹공이와 서민기는 옥상에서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서민기는 공희가 그날의 상황을 잘 해결했다고 칭찬하며 아까 진짜 너무 잘했다고 말했습니다. 공희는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 서민기는 그 이후에도 공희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통해 공감대를 건드리라고 조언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어릴 때 이야기부터 해서 공감대 건드리라는 게 내가 해준 말이었나? 고 덧붙였습니다. 공희는 그건 구단수 선배님이 해준 말이다 라고 답하면서 구단수의 조언이 때때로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서민기는 역시 죽마고우는 다르다며 구단수에게 그런 면이 있었다는 사실을 의외라고 했고 공희는 웃으며 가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도 해준다고 덧붙였습니다. 서민기는 공희에게 너무 열심히 하는 게 예쁘다며 계속 돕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고 공희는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팀장님 덕분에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중 서민기는 그럼 뭐 먹을지는 생각해놨냐? 며 이제 공무 끝났으니 근사한 데 가서 식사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공희는 웃으며 이런 날이 오긴 온다며 꿈을 말했습니다. 정직원 되어 사원증을 달고 출근하고 훤칠한 남자친구 옆에 있는 게 꿈이었다는 공희의 말에 서민기는 그러면 꿈 다 이룬 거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공희는 정직원이 되어도 많이 도와주시라고 말하며 서민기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서민기는 그 말에 공희를 따뜻하게 껴안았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대화를 몰래 듣고 있던 구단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구단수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공희와 서민기 사이의 친밀한 모습에 대해 구단수는 불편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공희는 그런 구단수의 시선을 느끼며 그가 자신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공희는 서민기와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구단수의 감정에 대해 깊이 고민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구단수는 결국 공희에게 다가가서 너 서민기와 무슨 관계냐? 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공희는 당황했지만 그냥 팀장님은 내 멘토고 친구예요 라고 대답하며 그의 질문을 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구단수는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욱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희는 그가 서민기와의 관계에 대해 점점 더 깊이 물어보는 것을 느끼며 불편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구단수는 자신이 공희에게 느끼는 감정을 숨길 수 없었고 점점 더 강하게 공희에게 다가갔습니다. 구단수는 공희에게 너는 서민기와 너무 가까운 것 같다고 말하며 그 관계가 계속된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 말에 공희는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서민기와의 관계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서민기와 공희 사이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공희는 점점 서민기의 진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서민기는 공희에게 자꾸만 관심을 보였고 공희는 그와의 관계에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공희는 구단수의 감정을 의식하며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구단수는 점점 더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고 공희는 그런 구단수에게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서민기와의 관계가 중요했기 때문에 공희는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서 공희는 결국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다다르게 됩니다. 공희는 서민기와 구단수 두 사람 중 누구를 선택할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공희는 그동안 자신에게 가장 큰 의미를 주었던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삶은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 갈등은 공희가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그릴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공희는 갈등의 중심에 서 있었다. 서민기와 구단수 두 사람은 그녀에게 각기 다른 의미를 지닌 인물이었고 공희는 두 사람 사이에서 선택을 내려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서민기는 그녀에게 멘토이자 친구로서 끊임없는 지원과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공희는 그로 인해 많은 성장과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구단수는 그녀에게 불안정한 감정을 품고 있었고 그의 요구와 기대는 점차 공희를 옥죄어갔습니다. 구단수의 집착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그는 공희에게 서민기와의 관계를 단절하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그 사람과 너무 가까워졌다. 그런 관계는 조직에 해가 될 수 있다며 공희에게 서민기를 멀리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공희는 그 말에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구단수가 그만큼 그녀를 아끼고 있다는 사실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가 보이는 감정이 사랑인지 아니면 단순한 소유욕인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서민기는 공희의 갈등을 눈치채고 그녀에게 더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희에게 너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한다. 그 누구도 너의 선택을 대신할 수 없어라며 그녀의 자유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민기는 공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을 갖기를 바랐고 그런 태도는 공희에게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공희는 서민기의 말 속에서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을 느꼈고 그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나 구단수는 점점 더 강한 방법으로 공희를 제어하려 했습니다. 그가 공희에게 감정적으로 의존하면서 그녀의 개인적인 삶과 결정을 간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구단수는 공희에게 자신을 선택하라고 강요하며 너는 내 사람이다. 나를 믿고 따라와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런 구단수의 태도는 공희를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공희는 그와의 관계에서 점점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품었고 결국 구단수와의 관계를 끝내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서민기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공희는 그가 자신에게 느끼는 감정이 단순한 우정 이상의 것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서민기는 공희에게 계속해서 따뜻한 관심을 보였고 그녀가 힘든 순간마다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서민기와 공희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그동안 둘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민기는 공희의 성장과 독립을 지켜보며 그녀가 스스로 선택한 길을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공희는 서민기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서민기에게 공희는 단순한 팀원 이상의 존재였고 공희 역시 그를 자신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사이에는 여전히 갈등이 있었고 그것은 바로 구단수와의 관계였습니다. 구단수는 공희에게 서민기와의 관계를 계속해서 끊으라고 요구했지만 공희는 더 이상 그 요구를 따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길을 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공희는 서민기와 구단수 두 사람 중 누구를 선택할지 깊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구단수에게서 받은 지원과 조언은 중요한 경험이었지만 그가 보여주는 집착과 통제는 공희를 점점 더 억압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반면 서민기는 공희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녀가 원하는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공희는 서민기와 함께하는 삶이 더 이상 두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국 공희는 서민기와의 관계를 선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구단수에게 단호하게 결별을 선언하고 서민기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공희는 이제 서민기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며 그들의 관계를 한 단계 더 깊게 만들기 위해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공희에게 남은 것은 서민기와 함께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것이었고 그 길에서 그녀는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공희는 서민기와 함께하는 새로운 삶에 대한 결단을 내리며 구단수와의 마지막 대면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구단수가 그동안 자신에게 보여준 애정과 지원은 분명 중요했지만 공희는 그가 점점 더 통제하려는 모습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구단수는 자신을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겼고 그녀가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기를 강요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공희에게 독이 되었고 결국 그녀는 자신의 삶을 자율적으로 선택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날 공희는 구단수를 찾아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삶을 제 방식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통제 아래에서 살 수 없습니다. 구단수는 처음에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그의 얼굴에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내가 나를 배신하는 거냐? 구단수는 목소리를 높였지만 공희는 두려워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배신이 아닙니다. 저는 단지 제 자신을 찾고자 할 뿐입니다. 이 두에 이어질 예상 줄거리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